안녕하십니까. 프로젝트 SIM 제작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발표 순서로는 팀원 소개와 제작 동기, 작품 설명과 소감을 끝으로 제작 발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팀원 소개입니다. 저희 팀 스토리보드는 팀장 및 보컬로 이재준이 있으며 믹스 엔지니어 김성원, 우다현이 구성되어 있고 드러머로는 임정섭, 베이시스트 정하민, 기타리스트 이해찬, 키보디스트 김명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작 동기입니다. 저희는 코로나로 멈춰진 일상이 돌아오지도 않을 수 있는 상황이 찾아왔다는 것을 알고 그로 인해서 자신의 꿈이나 바람으로부터 멀어지는 것 같은 마음을 가진 우리 모두에게 전하는 메시지입니다. 머지않아 우리를 막막하게 했던 구름은 사라지고 여전히 우리의 꿈이 우리를 원한다는 이야기를 담고 싶었습니다. 작품 설명입니다. 저희는 프로젝트 과정 중에 있는 녹음과 믹스, 최종 음원 추출까지 모두 프로툴로 진행하였으며 드럼 녹음과 일렉, 키보드,
영현이도 오잖아. 하민이.
베이스까지 모든 과정에서 프로툴과 실제 악기 연주로 진행되었습니다. 저희는 그렇게 녹음된 것들을 프로툴과 플러그인을 이용하여 편집 및 수정을 하였고 그렇게 최종 믹스를 진행하였습니다. 저희의 최종 결과물입니다. 잠깐 감상하시죠.
그가 널 원하네. 그가 널 원하네. 널 사랑하시는 그가 널 원해. 그가 널 부르네. 그가 널 부르네. 있는 모습 그대로 그가 널 부르네.
이상으로 프로젝트 SIM의 제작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